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화요일 아침이고요. 아침긍정확언 천사백사십구 일째입니다. 힘차게 몸에 저보기 전에 오늘은 정약용 선생님의 여유당 전서의 한 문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사람이 힘써 행하면 하늘이 도와주고 머뭇거리면 스스로 그 복을 잃는다. 네, 머뭇거리면. 여러분, 우리 한 단계만 더 간절해집시다. 이런 말을 해보고 싶습니다. 어제 제가 어떤 중요한 서류를 꼭 저녁에 급하게 보냈어야 됐는데 스캔을 해서 보내야 됐습니다. 근데 제 집에 복합기 등등 기능이 없어서 그 알파문고 등등 그런 걸 보낼 수 있는 데를 찾아 나섰는데, 아, 제 집 주변이 문을 다 닫았고 또 옆 동네까지 뛰어갔는데 문을 다 닫은 거예요. 근데 마침 이 층에 제본 출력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올라갔더니, 에, 저는 딱 두 장 보내면 되는데 거기는 어, 어떤 사장님 혼자 계시더라고요. 거의 끝날 시간 돼서 대용량만 하지 그렇게 한두 장은 안 된다는 거예요. 와, 제가 거의, 거의 마지막 여기 아니면 안 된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사장님 정말 급해서 그런데 이거 진짜 요금을 좀 더 내겠습니다. 뭐 아니면 정말 정말 부탁드립니다. 했더니 그 사장님이 해주셔서 결국은 보냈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어떤 그 영상에서 홍진경 씨가 그 신동엽 씨한테 예전에 데뷔할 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슈퍼모델 베스트 포즈상이죠. 그 기로 데뷔를 했는데 그 뒤로 아무도 자기를 찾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년 뒤면 다시 또 자기 같은 베스트 포즈상이 나올 텐데 자기는 그 일 년 안에 뭔가를 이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막 막바지쯤인가에 그, 베스, 그 슈퍼모델 일, 이, 삼 등이 어떤 방송 출연 제의를 받아서 일, 이, 삼 등만 간다는 연락을 받았다는 거예요. 아니, 알게 됐다는 거예요. 거기를 무작정 찾아가서 자기는 무작정 여기 출연해야 된다. 왜냐하면 그 말이 인상적이었어요. 홍진경, 홍진경 씨가 그때가 진짜 마지막 이번이 아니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. 이 아는 거 요것도 중요하고요. 저도 어제 정말 많은 문구점을 찾아다니고 문 다 닫고 해서 그 이 층의 제본 출력도 거의 문 닫을 시간이었거든요. 그래, 그래서 불도 어두컴컴하게 해놓은 상태였는데, 에, 여기가 아니면 마지막이다, 이런 걸 알아냈고, 좀 더 한 단계만 더 간절하게, 저 원래 그런 부탁 진짜 못하는 성격이거든요. 근데 원래 하던 것보다 한 단계만 더, 홍진경 씨도 그 피디분한테 아니 저 무조건 오늘 출연해야 됩니다. 아 왜 이러시냐, 아 진짜 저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얘기했더니 그 피디분이 그럼 올라가세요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어 거기서 이제 심지어는 대본에 일, 이, 삼 등하고의 얘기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한테 질문을 한 번도 안 했답니다. 왜냐면 대본에 없기 때문에. 근데 그 일, 이, 삼 등한테 묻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옆에서 본인도 다 했대요. <laughs> 근데 이경규 선배님이 야, 저 친구 진짜 재밌는 친구다 라고 제작진에게 얘기를 했고, 그 다음 주부터, 어, 홍진경 씨만 고정이 돼서, 어, 그 프로그램을 계속했다라는 일화를, 어, 얘기하더라고요. 제가 어제 겪은 저의 일과 홍진경 씨의 얘기, 그 다음에 이 여유당 전서에 이 하늘이 힘써 행하면, 사람이 힘써 행하면 하늘이 도와주고, 머뭇거리면 전 여기서 스스로 그 복을 잃는다. 우리요, 한 단계만 더 간절하게 해봅시다. 모든 일이 이렇게 한다고 대신에 알아, 아셔야 될 게, 나는 한 단계 더 해봤는데 안 이루어지던데요? 이러면서 또 포기하면 안 됩니다. 안 이루어지는 일도 있습니다, 여러분. 한 단계 더 한다고 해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면 그건 또 우주의 원리가 아니에요. 대신에 확률을 높이는 거죠. 내가 나는 보통 여기까지 하는 게 있죠. 보통 노력하는, 내가 살아온 그 내 몸에 배어있는 그 루틴이 있습니다. 나는 여기까지 해보는, 근데 거기서 한 단계만 더 해보는 거예요. 저 어제 진짜 그 제가 그런 부탁 잘 못합니다. 제가 평소 루틴으로는. 근데 야, 이, 여기서 나가면 이 가게도 이제 오늘 못 보낸다는 그걸 느낀 거죠. 그러니까 사람이 간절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한 단계만 더 간절해지면 확률을 높이는 거예요. 손자병법에서 이겨놓고 싸워라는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도전하고 내가 뭔가에 시도하는 거에 평소 하던 그 나는 여기까지 보통, 아, 여기까지가 난 진짜 최고야. 거기서 한 단계만 더 해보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 그게 또 한 번 더 얘기합니다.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실망하고 포기하면 안 돼요. 계속해서 습관을 한 단계만 더 해보는 그, 제가 어제 운동이 운을 어, 끌어당기는 거, 이 사람이 힘써 행하면 하늘이 도와주고, 이것도 한 단계만 더 하기 시작하면 하다 보면 어, 점점 점점 이루어지는 일들이 생기고, 아, 이런 이렇게 완성해 가는 거구나, 그런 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. 한두 번 해보시고, 아니 작가님 이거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. 안 되는 일이 훨씬 많습니다. 근데 확률을 높여서 간절함에 에, 내 능력치를 올려보는 거죠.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루어지는 일들이 훨씬 많아지고, 아, 이렇게 세상을, 에, 운을 끌어당기고 세상을 완성해 가는구나 하는 방법을 아는 거죠. 여러분, 우리 한 단계만 더 간절해집시다. 일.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삼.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. 사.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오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. 그럼 다 이루어졌다. 육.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. 부자들 악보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. 칠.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. 팔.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. 난 소식하다. 난 건강하다. 구. 이렇게 요리를 할 때도 간절하게 레시피를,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케이푸드에 이르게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. 십. 이런 지혜, 뭔가를 이룰 수 있는 이 간절함의 한 단계, 그리고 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칠월 이일에 고전이답했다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에 이르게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는 책이 됐다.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. 십일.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마늘동지 구독 여러분, 우린 이미 독서를 통해서 간절하게 예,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수준보다 한 단계만 더 간절해질 수 있는 그 간절함의 에너지를 받아라. 그리고 한번 해본다고 해서 안 이루어진다고 포기하지 않고 그럴 수 있다는 걸 알아낼 수 있는 지혜의 에너지도 받아라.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킨 나의 간절함, 그 간절함을 가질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. 우리 내일 한 단계만 더 간절해져서 만나요. 간절하게 애원합니다.